살짝 넣으세요. 돼지고기에 양념이 배어야만이 자연스레 버무려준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안주문화연구소 양동해 소장입니다. 자, 사장님, 구독자님, 제가 한 20일 만에 영상이 나오는데요. 자, 한국안주문화연구소가 종로 5가에 10년 6개월 동안 운영하면서 진행 오다가 그 빌딩이 매매가 됐어요. 그래서 신축하는 바람에 계약 기간도 끝나고 해서, 자, 서울 동대문구 이문동으로 이사와서 첫 영상으로 잡채 소스 준비했습니다. 이문동 새 사무실을 꾸미느라고 한 20일 소요되는 바람에 전기도 가스도 물도 안 돼서 그동안 영상을 못 올렸고요. 자, 다 마무리가 되어서 맛있는 요리 많이 많이 올려드릴 겁니다. 저 사장님 가게에서 만약에 잡채를 하는데 잡채 소스가 있다면 얼마나 잡채를 쉽게 만들고 맛있는 잡채가 쉽게 나오니 이 잡채 소스 많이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한국안주문화연구소 양동해 소장의 양동해 표 잡채 소스로 잡채가 어떻게 맛있게 만들어지는지 모로 영상 들어갑니다. 자, 잡채를 맛있게 하려면요, 잡채 소스가 맛있어야 됩니다. 자, 잡채 소스 몽고 진간장 500g 3컵, 종이컵으로 3컵 조금 더요. 설탕 200g, 종이컵으로 1컵 하고 3분의 1컵, 후추 반 스푼, 7, 8g입니다. 잡채를 해놨는데 잡채가 흐여면 맛이 없죠. 그래서 색깔을 유지하기 위하여 캐러멜 2스푼 들어갑니다. 20g 섞어준다.
요리는 레시피다. 비록 이 네 가지 들어갔지만 이 잡채 소스가 얼마나 맛있나 계속 진행해 드릴게요. 자, 오늘의 잡채는 저는 시금치, 당근. 자, 우리 김 과장이 표고버섯을 사러 갔는데
없어요.
예, 안 계셔서 그냥 느타리로 대체했고요. 양파, 김 과장 돼지고기 좋아하죠?
네. 네.
자, 김 과장은 돼지고기 좋아해서 돼지고기. 자, 경우에 따라서 닭고기를 넣는 경우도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 새우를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를 넣어서 잡채를 하겠습니다. 자, 양파는 채를 치는데요. 너무 칼질 잘한다고 곱게 썰지 마세요. 적당한 두께가 3mm 정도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지 아삭, 아삭, 아삭. 살짝 볶아서 넣을 건데 아삭, 아삭, 아삭. 자, 양파 채 썰었고요. 자, 당근도 칼질 잘하신 사장님은 채 썰면 되는데, 자, 약간 곱게 채 썰면 됩니다. 우리 양소장도 칼질 잘 못해요.
잘해요.
못합니다.
잘해요.
그래서 저는 채칼로 밀겠습니다. 자, 당근 준비됐고요. 느타리 버섯은 그냥 자연스럽게 뜯어서 준비했고요. 김 과장, 오늘 이 당면 몇 그램이에요?
네. 300g이요.
자, 당면 300g 삶습니다. 뜨거운 물에 끓여서, 자, 끓기 시작해서 6, 7분 삶아주면은 됩니다. 끓기 시작해서, 자, 7분 삶겠습니다. 자, 7분 다 끓었습니다. 자, 당면이 부드럽게 아주 잘 삶아졌네요. 자, 채반에 받쳐줍니다. 자, 많은 분들은 이 당면을 물로 씻는데요. 우리 양소장은 물로 안 씻습니다. 자, 물기만 살짝 빼고요. 넓게 편 다음에, 자, 선풍기 바람으로 식히겠습니다. 김 과장, 자, 선풍기 바람 불어주세요.
네. 네.
자, 더 이쪽으로 가게 해주세요. 이쪽으로. 그렇죠. 한 3분만 식혀주면은 자, 식습니다. 자, 당면이 어느 정도 식으면은 너무 기니까 가위로 툭, 툭, 두세 번만 잘라주고요. 자, 여기서 포인트입니다. 자, 방금 전에 만들어 놓은 잡채 소스 한 100cc 정도만 먼저 살짝 넣어서요. 버물러 줄 거예요. 왜? 당면에 맛있는 맛 들으라고요. 자, 여기에다가 고기 볶고 야채 볶아서 같이 소스 더 넣고 완성합니다. 자, 업소 사장님 많은 양을 할 때는 고기 따로, 당근 따로, 양파 따로, 시금치 나물 따로 그렇게 하는데요. 자, 저는 오늘 적은 양을 하기 때문에 한꺼번에 볶을게요. 자, 순서가 잘 안 익은 것부터 먼저 합니다. 고기, 당근, 양파 순서입니다. 자, 이럴 때 소스 만들어놨죠? A little bit 살짝 밑간. 이 돼지고기에 양념이 배어야만이 맛있죠. 그런 다음에 당근, 양파와 버섯은 같이 들어가도 좋습니다. 자, 기름이 부족해서 기름 넣고요. 자, 간이 부족하니까 간도 좀 약간 넣고요. 김과장 왜요?
소장님, 소금하고 후추 따로 넣을 필요 없겠네요.
네? 그렇죠. 이 잡채 소스 하나 있으면 끝납니다.
그럼 넣으면 짜겠네요.
안 짜요.
아, 아니, 소금 따로 넣으면.
전체적인 양이 있거든요, 잡채 소스.
자, 번거롭게 이 시금치도 데치지 말고 들어가 버려요. 저는 시금치 좋아하니까 오늘 한 단입니다. 자, 시금치는 숨만 죽으면 됩니다. 역시 시금치까지 들어갔더니 간이 싱겁다. 그래서 소스를 어릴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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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넣어줘요. 자, 잡채와 섞겠습니다. 자, 잡채 아까 버물러 놓은 거 담고요. 자, 볶아 놓은 거 다 담고요. 자, 깨소금 한 스푼 넣고요. 참기름 한 스푼 반 들어갑니다. 자, 간마늘 30g 한 스푼 들어갑니다. 한식은 한식답게 자연스레 버물려 준다.
버무려준다.
이 잡채 소스가 전체적인 양이 150g 들어가야지 간이 딱 맞아요. 자, 이걸 안 넣고 먼저 시식을 해봤더니 간이 약간 싱겁습니다. 자, 전체적인 양은 150g 넣고 믹스했습니다. 자, 김 과장
네.
간 맞나 봐요. 간 맞아요?
음.
자, 맛은 두말할 거 없고, 자, 저도 한번.
졸라 맛있네. 씨.
정확한 레시피로 정확하게 했더니 간도 딱 맞고 정말 맛있습니다. 자, 방금 잡채 소스를 만들어서 자, 잡채 완성해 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잡채는 어렵다 생각하지만 이 잡채 소스만 잘 만들어 놓으면은 금방 잡채가 완성된다는 거 인지하시고, 자, 업소 사장님, 대한민국의 한정식을 운영하신 사장님, 자, 많이 많이 활용하시고 구독자님, 가정에서도 소스 하나만 많이 만들어 놓고 우리 자녀들이 잡채 해주세요 하면은 쉽게 잡채가 맛있게 나옵니다. 자, 이 레시피 많이 많이 활용하시고, 자, 다음 영상 더 맛있는 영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